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한 주 잘 지내셨습니까? 예, 오늘은 우리 진행하는 분들이 좀 변화가 있어가지고, 예, 저희들, 우리 박장근 집사님이 이 피치 못할 사정으로 서울 가셔서 오늘 또 안 계시고, 그리고 또 오늘 우리 장복선 전도사님도 오늘 또 서울 가셔가지고 또 못 오셔서 우리 목사님께서 오늘 또 말씀으로 또 해주시고 그렇게 하시고, 평소와는 조금 다른 어떤 분위기로 그렇게 진행할까 합니다. 먼저 우리 찬양하기 전에 간단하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주님 사랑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 속에 살다가 또 이렇게 주님의 은혜로 여기에 주님 우리 나라와 교회를 위하여 아버지의 기도의 자리로 모였습니다. 우리들이 주님 임재하여 주셔서 이 가운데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찬양으로 우리의 마음을 열게 하시고, 우리가 찬양으로 주님과 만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찬양함으로 통하여서 주님께 기쁨을 드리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히 오늘도 찬양으로 인도하실 우리 집사님이 함께 하시고, 이 인도하심을 통하여서 주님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는 모든 찬양의 순서 순서마다 아버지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오늘 우리 찬양을 인도하실 분은 우리 세계교회의 이혜진 집사님. 급하게 저희들이 또 요청을 좀 해서 이렇게 또 왔습니다. 우리 오늘도 찬양으로 통해서 우리 집사님을 통해서 예, 또 같이 찬양으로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예, 원합니다. 우리 나오실 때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